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하루 중 하나였는데요. 대부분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오르면서 오늘의 지수 상승을 견인하였고, 그 와중에 여기 에너지 중소형주 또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저평가 종목과 SMCI 그리고 에스엠씨아이의 수혜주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저평가 종목에 대해서 깊게 리서치한 부분을 공유해드리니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에 진입할 예정인 에스엠씨아이와 SMCI 수혜주에 대한 부분은 그 이후에 나오니 전부 다 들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엔비디아가 무려 사 퍼센트나 이렇게 오르면서 지수 상승에 이십일 퍼센트어치를 견인하였고, 브로드컴은 칠 점 오 퍼센트, 메타는 이 점 사팔 퍼센트가 오르면서 각각 십일 퍼센트 그리고 칠 퍼센트어치의 지수 상승을 견인하였는데요. 이러한 와중에 애플과 구글은 실망스러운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여기 각각 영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는데, 저는 이 두 개의 종목을 앞으로 좀 더 유심있게 지켜보고 멤버십 분들께 또 숙제를 공유드릴까 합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주가 흐름이 나온 이유는 어제 발표된 아이에스엠 관련 지표들 또한 컨센 대비해서 낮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여기 이렇게 아이에스엠 Prices Paid Index는 오십삼 점 영이라는 컨센 대비해서 오십이 점 오가 나오면서 쌍바닥을 만들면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었던 십 년 국채금리는 일 점 육 퍼센트가 빠졌고, 달러도 백사 달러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영 점 이오 퍼센트 빠지면서 주가의 상승에 큰 보탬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흐름이 깨지거나 한 것은 아닙니다. 어제 유가를 보시면은 무려 일 점 구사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여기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이렇게 저항선 역할을 해온 칠십팔 달러의 저항선을 뚫고 올라갔고요. 가솔린 가격은 제가 말씀드린 bull flag 패턴과 같이 이렇게 상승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이에스엠 Prices Paid Index에서 비록 오십이 점 오라는 이러한 컨센 대비해서 영 점 오 정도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다고 해서 인플레이션이 사라진다고 단정짓는 것은 나의 기준이 객관적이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아이에스엠 Prices Paid Index의 흐름을 보시면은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상승 추세가 멈춘 것이 아니라 한번 상대적으로 이렇게 플랫한 모습을 보여준 게 전부이며, 오십 이상이라는 것은 경기 위축이 아니라 여전히 경기가 성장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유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많은 원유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했는데요. 제가 분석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은 후행 분석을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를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선행 분석을 통해서 저렴한 종목들을 파악하고 선제적으로 진입해서 모두가 다른 곳에 신경이 팔려 있을 때 이렇게 유가가 오름에 따라서 안정적으로 수량을 늘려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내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멤버십분을 상으로 매일 거시경제에 대한 분석, 원유 펀더멘탈 분석, 그리고 제가 투자하고 있는 저평가 개별 기업을 대상으로 업데이트를 드리면서 주 이십삼 회 정도 숙제를 이렇게 계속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저는 오십이 퍼센트에서 육십이 퍼센트 저평가를 받고 있는 우량주와 씨이오와 씨에프오가 내부자 매수를 수행한 기업, 삼십오 퍼센트 저평가를 받고 있으면서도 씨이오가 매집을 했고 사 퍼센트의 배당을 주는 훌륭한 기업과 삼십팔 퍼센트 저평가를 받고 있는 최고의 배당주 등 안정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계속 서포트를 하고 있고, 이미 제가 계속해서 숙제를 해드린 종목들이 많이 오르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매번 근거에 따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그 근거를 숙제로서 공유드리는 것이지 하루아침에 오르는 종목을 말씀드릴 수도 맞출 수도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오 개월 넘게 구독을 해주신 분과 같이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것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을 대상으로 매집을 먼저 하고 펀더멘탈이 좋아지는 흐름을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드리면서 수량이 늘릴 수 있는 근거를 찾고 씨이오와 씨에프오가 마찬가지로 매집을 하면은 그 근거를 기반으로 해서 또 매집을 해서 나중에 고평가가 되면은 이렇게 익절을 하는 등 빌드업을 했다가 일 년에 한두 번 익절을 하는 것이지 매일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피곤하게 하는 스타일이 전혀 아닌, 제가 숙제를 해드리면은 적어도 숙제를 나의 것으로 만드는 자체적인 공부는 필요한 것이 멤버십 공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주력으로 들고 있는 종목 중 한 개로 공유드리고자 하는데요. 사실 이미 저점 대비해서 이렇게 무려 이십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여전히 저평가인지라 크게 매도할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는 종목 중 한 개입니다. 저는 이 종목 또한 저희 멤버십 분들 상으로는 미리 포지션을 잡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월 십칠일 날 씨피지에 대해서 선행 분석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씨피지를 대상으로 제가 한두 푼 들어간 게 아니라 수천만 원의 비중을 결과적으로 잡은 이유는 정말 많은 투자 근거에 의한 것입니다. 우선 오늘날 기준으로 씨피지는 이렇게 인수를 하면서 하락을 하면서 만들어진 갭을 이번에 실적 turnaround를 하면서 이렇게 갭을 채워주기 시작했고, 아직 여기 이렇게 갭이 다 채워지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비록 알에스아이 관점에서 이렇게 칠십사를 갱신했기 때문에 과매수 구간에 왔지만 여기 이렇게 꽤나 많은 거래량이 잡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얼마든지 주가 하락이 있을 수 있지만 여기 갭은 전부 다 메꿔질 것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좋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펀더멘탈 관점에서 보겠는데요. 이십오 년 기준 free cash flow의 컨센은 이미 이렇게 상향 조정이 되고 있었습니다. 컨센은 상향 조정이 되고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제 입장에서는 주가가 비이성적으로 움직이면서 펀더멘탈로부터 괴리감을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증거이고, 제 입장에서는 계속 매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실적 측면을 알아보았으니 valuation을 통해서 오늘날 거래되는 주가가 저렴한지 아니면 비싼지를 봐야 하는데요. 저점 대비해서 비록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지만 valuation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씨피지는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 저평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고 해서 팔까 말까를 고려할 필요가 없고 여전히 편안하게 들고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체크해봐야 하는 것은 바로 내부자 매수 현황입니다. 펀더멘탈적으로 나아지고 있고 valuation 관점에서 저평가라고 해도 내부자가 최근 매수해준 내역이 없다면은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 내부자가 최근 매수해준 내역이 있다면은 내부자가 기업을 바라보고 있는 시야와 저의 시야가 동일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머지않아 보상받을 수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씨피지의 경우는 씨이오와 씨에프오가 매집을 한 기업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집중적으로 매집이 잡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내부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현황을 보시면은 이렇게 늘리면 늘렸지 그 어떤 임원도 주식을 팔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특히나 씨이오인 크레이그는 이십삼 년 일 분기에 이렇게 칠십만 주였던 게 구십칠만 주로 대폭 늘었고 이십삼 년 사 분기에는 구십팔만 오천 주로 많이 늘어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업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는 씨이오가 여기 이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비중을 늘렸을 정도로 앞으로의 전망을 좋게 보고 있는데 제가 나쁘게 볼 이유는 없으며 저 또한 제 나름대로 숙제를 굉장히 열심히 했기 때문에 씨이오가 왜 수량을 늘렸는지 충분히 납득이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부분은 바로 유가의 흐름입니다. 유가가 상승을 하면 기업의 실적도 좋아지기 때문에 주가가 오를 수 있지만 반대로 유가가 하락하면은 실적이 악화가 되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데요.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저는 씨피지라는 개별 기업에서만 분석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이렇게 멤버십 분들 상으로는 따로 제가 원유에 대한 전망을 거의 매일 분석드리면서 앞으로의 원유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분석을 드립니다. 저는 오랜 기간에 걸쳐서 유가가 육십 달러대, 칠십 달러대였을 때도 팔십 달러는 갈 수 있다라고 분석을 드려왔고 이제 결국은 유가가 이렇게 팔십 달러를 터치하였는데 유가가 상승하기 위한 조건 중 하나인 여기 정제마진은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수요가 나쁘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고 타임 스프레드에서는 contango가 아니라 backwardation이 굉장히 심한 상태로 실제로 현물 시장에서는 원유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 지표가 있지만 방금 보여드린 지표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를 근거로 잡아봤을 때 유가가 팔십 달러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은 전혀 이상한 게 아니며 이제 유가가 저항선을 뚫어준 이상 안착해준다면은 유가는 쉽게 팔십오 달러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까지는 원유 관련 저평가 종목에 대해서 보았으니 최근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에스엠씨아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씨아이가 에스앤피 오백에 진입한다는 소식과 함께 지금 pre-market에서 주가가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삼월 십팔일 여기 이렇게 에스앤피 오백에 진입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에스엠씨아이와 덱이라는 종목이 진입을 하게 되면서 여기 보시면 월풀과 지온스가 빠지게 되었는데 에스엠씨아이는 일 년 기준으로 무려 이백십팔 퍼센트가 오른 종목입니다. 에스엠씨아이를 valuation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사십구 배의 피이 multiple을 받고 있는 기업으로 연평균 순이익 성장률 삼십칠 퍼센트인 만큼 지금은 고평가입니다. 다시 말해서 미래의 실적이 선반영돼서 지금 주가가 거래가 되고 다시 말해서 미래의 실적이 선반영돼서 지금 주가가 거래가 되고 있다는 의미인데, 고평가라고 해서 꼭 조정을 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단지 미래의 실적이 선반영돼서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제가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그 내용은 SMCI와 우리나라 회사인 에스케이텔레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합작으로 만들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스케이텔레콤의 valuation을 보겠는데요. 피비 multiple 관점에서 에스케이텔레콤은 지금 일 점 영 배로 지난 이 년 동안 평균 multiple이 일 점 영 배였기 때문에 에스케이텔레콤은 고평가는 아닌 적정 주가인 상태입니다. 시간이 없는지라 에스케이텔레콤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나중에 추후에 멤버십분들 상으로 여러가지 관점에서 또 분석해서 또 이곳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멤버십분들 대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분석과 정보를 공유드립니다만 최대한 모든 분들을 상으로 좋은 분석들을 공유드리기 위해서 카페 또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공부가 되실 수 있도록 제가 발견하는 모든 차트 패턴들을 이곳에다가 남겨드리고 있고, 증시 일정이라던가 한국 주식 valuation을 무료로 받아서 남겨드리는 등 다양한 정보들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가입해서 살펴보시면은 좋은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